고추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매운맛의 주요 원인인 캡사이신이 주요 활성 성분입니다. 고추의 건강상 이점과 효과적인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고추의 유익한 성분. 첫 번째, 캡사이신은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화합물로 통증 완화, 체중 감소 촉진, 염증 감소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. 두 번째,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 체계 강화 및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비타민 A가 풍부하여 시력 건강을 지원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항산화제 기능으로 플라보노이드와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감소시키며 질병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. 고추의 건강상 이점. 첫 번째, 대사 촉진 기능으로 캡사이신은 체온을 상승시켜 에너지 소모를 증가시키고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통증 완화 기능으로 캡사이신은 통증을 느끼는 신경세포와 상호작용하여 통증 신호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는 관절염 및 신경성 통증 관리에 유용합니다. 세 번째, 염증 감소 기능으로 캡사이신과 다른 항염 성분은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심혈관 건강 개선 기능으로 고추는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가장 효과적인 섭취 방법. 첫 번째, 고추를 생으로 섭취하면 비타민C와 다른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습니다. 샐러드나 요리에 신선한 고추를 추가해보세요. 두 번째, 고추를 요리에 사용하면 맛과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. 매운 요리는 캡사이신의 이점을 즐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. 세 번째, 고춧가루는 요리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캡사이신의 이점을 제공합니다. 다만 가공 과정에서 일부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캡사이신 보충제는 특정 건강 목적을 위해 캡사이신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하지만 보충제를 선택할 때는 품질과 순도를 확인해야 하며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.